자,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권, 정의, 평화를 지향합니다. 그리고 꼭 그렇게 되도록 우리 방송뿐만 아니라 모든 공동체가 또 우리 대한민국이 글로벌 세계가 그 방향으로 나가기를 바랍니다. 바이든 시대 이후 미국의 또 패권주의가 정말 민주주의를 아우르는 바이든 이후에 존경받는 나라로 되기를 다시 바라면서 우리 모두도 또 우리 나주 글로벌 세계중심 나주뉴스에 우리 백다례 언론인 대표와 함께 우리 나주가 나아갈 길, 우리 광주가 나아갈 길, 또 우리 시민들과 우리 국민 도민들이 나아갈 길을 오늘 다시 한번 겸손히 그 해답을 찾아보는 그런 현장의 시사광장이 스퀘어가 되기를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네, 우리 나주 광주, 우리 나주의 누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나죠?
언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또 애쓰시고 온 것 같은데요.
예. 네네.
어디 들려주셨다 오셨습니까?
이제 광주 쓰레기, 정확히 말하면 이제 SRF, 예, 예.
<laughs> 광주 쓰레기 하니까.
고형연료는
네.
만드는, 그러니까 고형연료가 되는 광주 쓰레기는 광주에서 처리하라는 지금 주장으로 이번 주까지가 이제 2주째인데요.
지금 며칠째입니까요?
그러니까 제가 주말은 그렇죠.
2주째. 응답하라 광주시청. 응답합니까?
<laughs> 주말은 쉬고 주중에만 하다 보니까 이제 오늘이 11일차더라고요.
네. 네.
예, 응답은 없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내일까지 보름하고, 그때 말씀 잠깐 드린 것 같은데, 이제 다음 주 월요일 16일 날 11시부터 혁신도시에 2주에 있는 공공기관 노동조합들이 협의체를 구성하고 있는데, 이들이 중심이 돼서 차량 시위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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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광주시의 쓰레기는 광주시가 처리하라라는 저와 동일한 이제 주장을 가지고 이제 하게 될 건데요.
메시지를. 네.
저도 이제 거기까지 참여를 한 다음에 일단 종결할 겁니다.
네.
이제 광주시는 이제 제가 물밑에서 이렇게 뭐 오늘까지 최종 체크를 해보면, 광주시가 굳이 우리 12만 나주 시민에게 유감이라던가 뭐 사과의 표현을 할 이유가 없는 것으로 이렇게 자체 판단하고 있는 것 같고, 물론 저도 법적 행정적 유감과 사과를 얘기했던 건 아니죠.
네. 판단을 하고, 네.
계속 말씀드리지만 쓰레기 지역주의가 굉장히 강한 우리나라의 어떤 그런 시민 인식이나 문화에서 어떻게 됐든지 간에 160만에 달하는 광주 시민이 매일 배출하는 쓰레기를 연료라는 형태로 오긴 하지만 나주시에서 이렇게 처리되는 부분은 상당히 문화와 인식의 어떤 그런, 그런 측면에서는 거부 반응과 또 정치적 윤리적인 문제로 보기 때문에 그런 차원에서 사과와 유감 뭐 이런 표현을 제가 해서 1인 시위를 했는데 그럴 계획이 좀 없는 것 같습니다.
누구든지 부담스럽죠. 예.
그리고 물론 이제 아직은 이제 12월 1일까지는 아직은 보름 더 남아 있지만, 왜냐하면 이제 광주시 입장에서는 굳이 뭐 가만히 있어도 한난이 가동을 결정하면 가는 거고, 한난이 가동하지 않으면 자기네들은 손해배상 청구만 하면 되는데 굳이 나서는가 이런 정도로 이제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응답이 전혀 없네요. 예. 음. 예.
그래서 이제 곁들여서 어제도 보니까 그 광주 민간 공항이 무안으로 이전할 거냐를 놓고 아마 인권위원회인가요?
예.
또 광주 시민인권위에서인가 여론조사를 했는데 반대 여론이 많이 나왔다 그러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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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서 또 전남도에서는 또 시민단체들이 이제 21년도까지 무안공항으로 옮기겠다고 한 그 협의서를 이행하라고 또 촉구하고 막 이래요.
음.
그래서 또
여러 가지 난제들이 많네요.
광주 이용섭 시장의 통합의 행보는 사실상 그 진정성에 있어서 공감하기 어렵다. 저도 지금 최근에는 이제 그런 좀 심정을 굳히고 있고요.
네.
현재로서는 이제 광주시가 통합을 주창을 한다면 저는 분명하게 진정성이 없고 전라남도민을 자기 어떤 행정이나 정치적인 이익적 차원에서 도구로 대상으로 견인하려고 하는 게 아닌가라는 명백한 심정을 갖고 있기 때문에 예, 그렇게 저는 지금으로서는 광주시가 어떻게 나오든 공감하기 어렵다.
도구로. 예, 좀 유감이죠. 예.
통합의 행보에서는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아침마다 이렇게 참 쉬운 일이 아닌데, 그것도 또 행정이, 물론 나주 광주가 가깝기도 하지만, 지금 나주에서 올라오시잖아요.
네. 예, 예.
아침 밥도 못 드시고,
아침마다 이제 출근 시간 맞춘다고 왔다가 또 제가 지역에 좀 이따 소개를 좀 하겠지만 우리 나주 지역도 가장 공공 갈등이 폭발 지경이어서 거기에 제가 또 쫓아다니다 보니까 어제는 밤에 저녁에 했고 또 며칠 전하고 오늘은 점심시간에 하고 <laughs> 그렇게 해서 어쨌든 하루도 안 빠지고 열심히 예,
예, 예, 예. <laughs> 나주에, <laughs> 나주의 전사가 되어서, 예, 정말, 이렇게 광주로 한 걸음에 달려오셔가지고 일을 또 해결하시는 많은 응원의 메시지도 많으시죠?
예. 근데 그렇죠. 나주 시민들은 사실 심정적으로 굉장히 감정적으로 광주 쓰레기 반대에 대해서는 일치된 상황이고요.
예. 예, 예. 제발 좀, 예.
네. 저는 이제 이번 농성을 하고 광주시의 입장을 좀 확인하면서 느낀 거는 저는 이제 사실 개인적 성향이나 가치관으로 봤을 때 지역주의에 대해서 좀 다소 부정적입니다.
어떤 생각이 들었습니까? 예, 느낀 점만. 네.
특히 환경의 문제, 쓰레기의 문제와 관련돼서는 지역주의로는 해결할 수 없는 근본적인 그 문제가 있기 때문에 저는 사실상 뭐 쓰레기와 관련돼서 또 뭐 통합과 관련돼서 광주시에 대해서 상당히 좀 유연한 그런 마음을 갖고 있었는데 이번에 쓰레기 처리에 대해서 112만 나주 시민의 그 입장 하나를 광주시가 포용하지 못하고 또 무안 뭐 또 공항 이전 문제도 도로 뭐 원점으로 가려고 하는 듯한 그런 뭐 여론조사 같은 거 하고 이러면 이런 걸 보면서 개인적으로는 결국 광주와 전남이 경쟁 관계이지 하나로 협력할 수 있는 관계는 이 저변의 민심에서는 아주 요연하구나라는 걸 느끼게 된 계기가 되고 좀 화가 좀 났다 그럴까요?
네. 상생이 될 수가 없다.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예, 화가 났지만 지금 꽉 억누르고 지금 방송을 하고 계신데요.
예, 예. 네, 네, 예, 예.
참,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따뜻한 온커피 한 잔도 광주시에서 제공 안 했죠?
그러죠.
아이고, 아이고, 참 진짜, 예, 예.
예, 예, 예. 제가 이제 보름 서 있었는데, 뭐, 박카스나 커피 들고 오신 분은 없었어요. 그리고 이제, 뭐, 다 근데 마음은 또 어땠는지는 모르죠. 예, 그것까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사람 마음을 알 수 없으니까, 예, 아마 또 이심전심일 수도 있으실 테고, 또 그러죠.
그렇죠. 네. 음, 음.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아까 쓰레기 아니까, 예, 예.
근데 그 지금 심정으로는 저는 사실 한단의 가동에 대해서 항상 유보적이었거든요. 근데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반대를 뭐 생각했던 적도 없고 또 가동해야 된다라고 뭐 했던 적도 뭐 공개적으로 한 적은 없는데 광주시가 이렇게 나오니까요. 사실 11월 30일 이후에는 뭐 법적인 어떤 제재를 받는 한이 있더라도 명백하게 광주 쓰레기가 못 들어오게 하고 싶은 마음은 있어요. 근데 이게 결과적으로 광주의 책임으로 가는 게 아니라 한난의 이제 손실로 가고 한난이 또, 예, 그런 좀 복잡한 문제 때문에 그런 좀 것이지, 심정적으로는 광주 시민들이 그렇게 자기 쓰레기를 이렇게 타 지역에 보내고 자기네들은 별 탈 없이 골치 아픈 행정적인 갈등 없이 그냥 편안히 살겠다 이렇게 좀 읽혀져서 조금 예, 좀 화가 좀 납니다.
알겠습니다. 예. 씁쓸하죠. 예. 아마 우리 광주시에서 여론조사 할 때 시민들에게도 아마 여론조사를 한다면은 아마 광주시 쓰레기를 정말 나주 시민들이 이렇게 좀 싫어하고 반대하고 그동안 많이 좀 참아줬지 않습니까?
네. 음, 음,
그걸 보내는 데 대해서 동의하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그렇죠.
그 여론조사도 한번 해보시길 또, 예,
민심은, 무안 공항, 광주 민간공항만 하지 말고, <laughs> 쓰레기도 한번 해보시기를.
그것도 한번 해보고요. 예, 그리고 아침에 시위하고 있으면 그 격려 메시지나 그 마음이라도, 그리고 따뜻한 밀크커피, 그 자판기 커피라도 뽑아주시면 참 좋을 텐데, 2주 동안 꽁꽁 지금 추위에 떨고 있었습니다.
<laughs> 예, 네,
괜찮으시죠? 예.
네네,
자, 그러면 남평 수목원의 뉴스로 이렇게 가겠습니다.
네,
남평 수목원 하면은 가을에 지금 핫플입니다.
네,
우리. 그런데 거기에 벙어리 냉가슴 앓고 있는 우리 농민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
농민들 지금 보니까 아주 심각하던데요.
어제, 그쵸.
예.
어제는 농민의 날이었어요.
아, 예.
그래서 어제 또 우리 강인규 시장께서, 예, 예, 그래도 미워도 다시 한번, 네, 애증의 감정, 예.
무조건 우리 강인규. 이야, 이게. <laughs> 미워도 다시 한번 해가지고 우리 강인규. <laughs>
근데 우리 또 강 시장님이 또 SNS를 잘 이용하셔서 어제 또 상도 받았어요. 그 SNS를 잘 이용하는 지자체장으로 <laughs> 또 밴드에 글을 잘 올립니다.
아, 무슨 상이? 오, 또, 아, 예.
근데 이제 영혼 없는 소통이라 일방적인 이제 그 소통이라 문제긴 한데 어쨌든 어제 농민의 날 뭐 또 짤막한, 예, 저기 기념 메시지를 보냈던데, 그날 어제 은행나무 수목원의 카페 영업으로 굉장히 고통을 받고 있는 풍림리 그 어르신들, 다리도 불편하시고 연로하신 어르신들은 어제 상당히 추웠는데요.
아, 예, 또 SNS로.
아침 8시 반부터 강 시장님이 혹여 보고 테이블을 만들어 주실까 하고 시위들을 하셨어요.
아,
이제 시위를 하셨는데 우리 강 시장님은 농민의 날 메시지만 하나 올리셨더라고요. 그 은행나무 수목원 카페 허가로 인해서 고통받는 이제 그 풍림리, 광촌리 주민들이, 농민들이죠. 미리 말하면 다 7, 80다 다 넘어가시는 분들이에요. 근데 결국 지난주 토요일 날, 일요일 날 경찰서에 집회 신고를 난생 처음 내보시고, 네, 이틀간 그 관광객들이 무지 왔어요.
아이, 어르신들이.
그러니까 통상 뭐 일일 한 3,000명 이상이 5,000명까지 오는지 어마하게 가족 단위로 와요.
그 좁은 장소에.
예. 그 농로로 2m 70되는 농로로 이제 이렇게 지금은 이제 농민들이 지금 한 달 한 보름 전부터 좀 본격적으로 이 문제를 가지고 시위를 하면서부터 차량 통제를 스스로 해서 지금은 도보로 걸어오시긴 하는데, 또 걸어와도 어마어마하게 몰려와요.
예.
그래서 이제 그 아이들 안고 유모차 안고 가족 단위로 오는 관광객들 속에서 부딪혀가면서 가드 시위, 그러니까 농로를 따라서 쭉 가이드 시위를 했습니다.
<laughs>
몇 차례 걸쳐서 이제 느린 어르신들 걸음으로 그렇게 해서 관광객들에게 호소도 하고 또 우리 농민들 실정을 알리기도 하고 해서
가슴 아프네.
네, 그러니까 농민들의 농업이 예, 예, 훼손될 수 있는 어떤 상황, 즉 농로 2m 70밖에 안 되는 농로 하나를 놓고
예. 터전이죠, 터전. 다른 길을 내주라는 거지 않습니까?
이제 카페를 허가해주고 승인해주고 또 카페 안에 어마어마하게 큰 또 공영 주차장까지 허가를 했어요.
예. 예, 예,
그래서 그 농로길에 수백 대 차가 들어갈 수 있는 길을 또 이렇게 제도적으로 터주고, 이런 부분에서 농민들이 주말 시위를 시민들에게, 관광객들에게, 또 광주에서 오셔요. 이렇게 이제 했습니다. 그래서 관광객들이 현장에 와서 보고 굉장히 연로하신 농민들이 그런 주장을 하고 하니까 현장 보니까 진짜 이게 카페 허가가 날 만한 데가 아니거든요.
예.
그러니까 굉장히 공감을 하고 미안해서 도로 차를 돌리는 이제 분들도 계시고, 예, 예.
아, 또 그러기 또 지각이 있으신 분도 또, 예,
왜냐면 와서 보니까 진짜 다 배추 농사, 부추 농사, 다 그런 농사인데 그 농로길로 트랙터 가죠, 관광객 가죠. 요새 또 쉬하신다고 어르신들 한 20여 분 왔다 갔다 하시니까 이쪽이 전쟁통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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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와서 막상 보시는 시민들, 관광객들 많이 공감하시는데, 은행나무 수목원 문제는 이제 싸움이 이제부터입니다.
아, 이제부터 시작이 된 겁니까요?
과연 시작이죠. 이제부터 시작이죠. 왜냐, 지금 농로길을 23억을 들여서 지금 확장을 해주고 있는데, 전라남도와 나주시가 23억을 들여서 해주고 있는데, 그때도 말씀드린 대로 농로길은 농로길로 사용을 하게 해야 되지, 어설프게 확장해가지고 오히려 진입하는 인구만 더 많아졌단 말이에요.
네, 예, 예, 예.
관광객만. 그래서 지금 농민들 생각은 별도의 진입로를 수목원이 계속 앞으로 거기서 영업을 하고 싶으면 내라고 하는 것이고, 그 다음 현재 그거는 이제 땅을 이제 사서 해야 되겠죠.
길은 있긴 있습니까? 내려면? 만들면 되죠. 예, 예, 그렇죠. 예.
그렇게 하고 원래 그 농로가 농업에 방해되지 않는 선에서만 관광객이 일부 이용하거나 승용차가 들어와야지. 지금처럼 완전히 농로의 기능은 상실을 하고 그 관광객들의 진입로가 돼버린, 더군다나 이제 놀라운 것은 한국관광공사가 지난주에 또 여기를 한국관광지 백선으로 선정했고 전라남도에서 7개 들었어요.
선정을. 예쁜 길.
그래서 조만간 이제 우리 농민들께서 한국관광공사까지 가서, 그러니까 이제 이게 현장에 대한 나주시가 애초에 이 농로길에 대한 문제, 농업권의 어떤 농사활동 방해에 대한 문제들을 치밀하게 좀 봤더라면, 그러니까 이게 세심한 행정을 했더라면 관광공사에서는 이런 또 저기 내에 뭐 백선까지 뭐 지정 안 하고 했을 텐데 이게 지금 일파만파입니다.
폭발해. 뭐든지 폭발하겠네요. 농업 생명권이죠. 아마추어 행정. 넌센스죠, 넌센스.
그래서 우리나라 은행나무 수목원 주민들께서 이를 악물고 하시는데, 저희 은행나무 수목원 유튜브에서 검색해 보시면 지금 한 4천여 명 보고 계시고 일주일 만에 특히 저희 기사까지 전체적으로 카페까지 하면 거의 한 6, 7천 명 이상이 이걸 좀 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이고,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이 아주, 예. 많이 나와요, 지금. 예, 예, 예. 예, 뭐 지금,
그래서 오해들 하시는 분이 가끔 계시는데 농민들이 뭔가 챙기고 싶어서 시비를 거는 것으로 보이실 건데 전혀 현장 내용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예, 전혀 그런 거 아닙니다. 예, 지금 어머니 아버님들이 그 농사는 정말 우리의 생명과 같지 않습니까?
네. 예, 예.
그 생명이 되는, 그러죠.
인생의 전부이고, 예, 예,
젖줄기, 그 녹록길이 훼손되고 너무 좁은 길에 관광객이 너무 밀려들다 보니까 안전 뭐 여러 가지 큰 문제 있고 무엇보다도 거기 카페 허가가 가장 원초적인 잘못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네네, 예, 예. 네, 예, 그렇죠. 제가 이번에 이 은행나무 수목원 문제로 굉장히 이제 고령화된 농촌 마을에서 이 민원이라는 것 있잖아요.
음, 음, 음,
이게 참 문제더라는 걸 느꼈는데 어르신들은 기본적으로 자기의 주장을 논리적으로 행정과의 어떤 설득이나 또는 요구에서 상당히 어려움을 겪으셔요.
음.
그래서 우리 나주 같은 경우는 고령 친화도시거든요. 고령 친화도시답게 향후에 나주시가 농촌마을에서의 또 공공갈등의 소지가 있는, 그리고 또 어르신들의 민원이 전화상으로 이렇게 걸려오더라도 일단 민원이 제기된 경우에 고령 친화도시답게 노인들의 어떤 언어 수준과 이해 수준과 요구 수준에 맞는 그런 민원 처리 매뉴얼이 나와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노인들은 자기 민원을 자기가 처리할 수가 없어요.
그래요. 음,
이번에 그걸 굉장히 많이 느꼈고, 결국에 저 같은 사람이 참여하면서 그 목소리를 체계적으로 노인들의 입장에서 나주시에게 전달하는 이런 이제 역할을 하면서 노인, 그러니까 고령화 도시인 나주시는 민원, 어르신들이 주로 이렇게 사시는 곳에서 발생하는 공공 갈등에 대해서는 노인들의 시선과 시각의 수준에 맞는 민원 처리 매뉴얼도 나오지 않으면 향후에 이런 공공 갈등은 계속 터질 수 있겠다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음, 음. 좀 맞춤, 예. 음, 알겠습니다. 예. 음. 알겠습니다. 오늘 지금 이야기 나누면서 저도 이제 기사 검색을 하고 또 유튜브 이렇게 하니까 아주 열병합 발전소 첫 번째 코너였죠. 그 다음에 남평의 은행나무 수목원 굉장히 뉴스가 많이 나와 있습니다.
네, 예,
의외로 굉장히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고 특히 열병합 발전소는 지금 가장 큰 핵심을 지금 다루고 있거든요.
네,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요. 남평 수목원에서의 단순한 어떤 그 시위가 아닌 또 사회학자의 그 시선으로 우리 백다례 대표님께서 우리 어르신들에 대한 이 그 매뉴얼이 좀 작동이 좀 됐으면 좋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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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민원 처리에 대한 이것도 좋은 말씀 주셨습니다. 마지막 코너, 나주 세지면의 비료공장 웬 말인가?
네, 네네. 저도 이제 3일 전에 이 갈등을 알았는데요.
예. 예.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세지면은 인구 3천이 좀 안 되지만, 안 되는 작은 그 면이지만, 친환경 멜론 농법으로 전국적으로 유명합니다.
멜론. 아,
예. 그리고 이제 이 친환경 멜론 농법이 상당히 이제 경제성이 있다 보니까 그 귀농 귀촌 바람이 좀 불어서, 예, 놀랍게도 세지면은 인구수 대비해서 청년 인구가 많습니다.
그 정도까지입니까? 아,
보통 이제 그 면단위 인구가 2, 3천 명 단위가 되면 99%가 70, 80대 고령자로 구성이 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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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우리 세지면은 젊은
또 우리 세지면 <laughs> 우리 청년들이
청년들이, 지금 우리 청년들이, 저도 굉장히 놀랐어요. 이번에 그 비료공장 반대 투쟁하는 현장에 사실상 30, 40대 청년 계층이 주도를 했습니다. 인구가 불과 3천도 2,700밖에 안 되는 세지면에서요. 그래서 이 말씀이 뭐냐면 친환경 멜론 농법이 특화 작물로 이렇게 지정이 돼서 활성화되고 이러면서 세지면 같은 경우는 청년들이 지금 유입되고 있고, 또 뭐 아이를 또 곧 조만간 세지면에서는 또 애기 소리도 날 정도로 젊은 인구들이 이제 와서 정착을 하려고 하는데, 놀랍게도 이런 지역에 나주시가 10명 정도의 일자리를 창출해내는 수준의 그런 비료 공장을 지금 승인하려고 하고 있어요.
찬물을 끼얹어버리는.
그런데 농공단지도 아니고 뭐냐면 면소재지, 그러니까 세지면으로, 면사무소죠.
농공단지도 아니고 소재지. 예.
세지 면사무소는 직선거리가 130m, 그다음에 초중고는 직선거리로 200m, 예, 그밖에 되지 않는 면내죠.
아, 뭐 시내네요. 면내, 면내. 예.
그러니까 거의 이제 주민들은 뭐 거의 기절할 지경이고요. 그런데 이제 이 문제가 2010년, 2019년도부터 계속 그 나주시하고 기업주 측에서 충분한 공론화나 주민 수용성 절차를 제대로 거치지 않아서 문제가 됐었고, 그래서 좀 대화로 타협으로 하자라고 약속까지 작년 했다는데, 금년 5월에 또 다소 좀 무리한 방식으로 일부 주민들하고만 이렇게 버스 안에서 현장학습 갔다 오는 길에 찬반투표 붙여서 이거를 또 찬성으로 이렇게 몰아가면서, 그러니까 끌어가면서, 나주시가 어제 도시계획 심의 절차까지 밟으려고 했던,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금년 5월부터 결성된 그 젊은 청년 비대위들이 시청 앞에서 농성을 하게 된 것이고요. 그리고 나서 어제 도시계획 심의가 열리는 나주 종합운동장 앞에 주민들 거의 100여 명 분이 오셨어요.
많이 오셨네요.
예, 주민 100여 분이 오셔서 강력하게 항의하고, 또 그 비대위 간부 두 분은 삭발식까지 하면서 결의를, 절대 이 친환경 농법으로 먹고 사는 세지면, 그리고 젊은 청년 인구가 들어오고 있는 세지면, 그리고 아이들이 막 태어나고 있는 학교가 불과 200m 직선거리에 밖에 되지 않는 곳에 제조 공장은 절대 반대한다.
예. 그럼 이 투쟁위에서는 지금, 예, 예,
그래서 어제 결과적으로는 심의가 다시 재심의로 연기가 됐는데, 이제 우스운 것은 재심의 이유가 심의위원들이 현장을 가보고 하겠다.
어, 음,
그럼 지금 현장을 안 가보고 심의를 연 거 아닙니까?
<laughs> 음, 음.
기본적으로 제조공장이 면 소재지 내에 이렇게 입지를 하게 되는 경우에 당연히 시각적인 혐오감이라든가 경관상의 문제라든가 환경오염의 여지라든가 이런 것들을 확인하기 위해서 현장을 갔었어야 되는데 어제 결국 현장을 안 갔다는 거 아닙니까?
다 평가 항목 있죠. 예.
결국 주민들이 항의하고 저항하니까 일단은 그 재심의로 붙이면서 재심의 이전에 현장 방문까지 다 거치고 난 후에 하겠다는 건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런 중요한 사항에 대한 심의위원들이 현장 한번 가보지 않고 심의하려고 했다라는 것, 이 재발의 문제에서 지금 세지면 비료공장 문제는 그 환경 유해성의 문제뿐만 아니라 행정의 어떤 일방성, 주민 수용성 조사를 대단히 이렇게 간과하려는 여전한 태도, 불과 10개에 불과한 제조공장 일자리 창출에 연연하는 나주시의 어떤 그런 성과주의, 일자리 경제과가 추진하고 있거든요.
심의, 예, 예, 안타깝네요. 예, 예, 음, 예,
10명 그 성과 만들어서 또 기록 실적 올리는 거 아닙니까?
예. 이 업체는 어디 서울 업체입니까요?
그래서
예, 예, 예,
그런, 그 자세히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시다시피 인구 소멸, 지방 소멸, 청년 인구 정책으로 국가가 심혈을 기울이고 나주시도 청년 정착시키려고 외지 청년 불러다가 정착자금 몇 천만 원씩 주고 다 그거 결과 없이 날리고 이런 일이 수년간 지금 반복되는 중에 직접 이렇게 와서 농사 짓고 자식 낳고 살겠다라고 하는 그런 어떤 청년들이 몰려들고 있는 세지에 그런 공장을 일자리 몇 개 연연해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닌가라는 게 제가 가지고 있는 비판적인 어떤 인식이고, 또 비대위 청년들도 그 점에 상당히 분노하고 있습니다.
음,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세지면 비료공장의 이 부분 문제는 정말 그 세지가 저도 이게 지금 멜론 친환경 멜론이 지금 들어온 지가 굉장히 오래됐어요.
네네.
저도 소문 많이 들었습니다.
그 부모님 세대부터 지었던 것 같고요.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제 부모님들이 은퇴를 하시면서 이 서울에 외제 나가 있던 2세 자녀분들이 한 50여 명이 귀촌을 해서 짓고 있다 그래요.
예, 예, 예. 아, 예,
그러니까 귀촌 2세가 한 50여 가구가 되고, 전체 지금 멜론 농가는 75가구인데, 보통 이제 뭐 며느리, 아들, 또 부모님까지 같이 합세해서 함께 하면서 그 자체가, 예, 그 소득 증대가 아주 높다고 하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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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굉장히 농촌 소득 증대가 굉장히 예, 효자 노릇을 하고 있다고.
근데 효자도 하고 있다 그러고, 제가 보기에도 4차 산업시대, 스마트팜 농업시대에 이런 청년 농민들이 이렇게 정착하고 있으면서 그런 신기술을 받아들이고 해야지, 지금 세지면 같은 경우 나주시가 가장 그 랜드마크 수준으로 이렇게 키워야 될 것 같은데요.
예, 예, 네, 네,
특히 이 청년 인구의 유입의 어떤 또 매개로서 멜론 농법, 스마트 농법이 또 있고, 근데 나주시가 기본적으로 좌충우돌입니다. 자기 강 시장이 지금 강조하는 지역 발전, 일자리, 예, 우리 강인규, 네.
좌충우돌. 예. 예. 아까 우리 강인규 시장님.
그렇다고 제가 너희 강인규 시장님 할 수는 <laughs> 이런 본인의 어떤 그런 주요 정책과 그 현장에서 다 충돌하고 있습니다.
<laughs> 너무 <laughs> 그러죠. 우리의 시장님이죠. 예.
그게 뭐냐면, 우리 강인규 시장님의 일관의 신념과 자기 정책에 대한 이해가 스스로 부족한 게 아닌가.
네.
그렇기 때문에 공무원들도 그 자신의 리더인 강 시장의 어떤 신념과 가치, 정책의 어떤 흐름을 전혀 인지하지 못하고 각각 이렇게 놀면서 지금 곳곳이 파열음이 나고 있는 게 현재 수목원도 그렇고 비료공장도 그렇고, 지금 오늘은 언급 안 하겠습니다만 시간 때문에 드들강에 지금 현재 지금 황폐화 문제도 굉장히 중요한 지금 이슈로 이번에 거기도 비대위가 오늘 4시에 꾸려집니다.
파열음이 나고 있습니다. 예. 예. 남편 드들강. 아, 예. 다음에 꼭 좀 거기 또 달려가셔야 되겠네요.
네네. 네. 거기도 오늘 4시에 이제 제가 참여하기로.
비데이마다 항상 <laughs> 이제 우리
제가 요새 제 직업이, 아니, 건강이 아니라 제 직업이 뭔지를 모르겠어요.
건강 챙기십시오. <laughs> 시민활동가죠.
<laughs> 저를 모르,
시민활동가 얼마나
근데 또 어떤 데서는 아니 기자가 돼가지고 왜 가서 1인 시위하냐고 그러는데, 저는 시민도 되고 1인 시위할 수 있는 시민도 되고 또 기사 쓰는 또 지역의 언론 역할도 하고 시민운동도 하고, 저는 그냥 1인 다역을 하고 있는데 빨리 우리 나주시가 좀 더 다양한 그 활동가들이 많이 배출되고 또 들어와서 한 가지만 각자 전념해서 특화할 수 있었으면 전문성을 그리고 이렇게 협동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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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한 사람이 여러 가지 해야 되는 이런 상황이 빨리 해소됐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laughs> 이런 슬픈 현상이 없어지기를 우리 백다례 대표님이 하하하 웃음으로, 그러나 끝까지는 우리 그래도 이게 지역 사랑하는 그런 마음에서 이런 말씀을 해주시고 또 행동을 정의롭게 해주시는, 특별히 애끓고 있는 우리 세제 우리 청년 농부들에게 또 귀농 또 농부들에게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드리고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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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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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우리 남평 그 은행나무 수목원에 또 애로하신 우리 연로하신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 너무나 마음고생 많으셨는데 우리 관광객들이 조금만 그 마음 헤아리신다면, 아까 지금 말씀해 주셨는데 발길을 돌리시는 이런 또 관광객들이 있으시다고 해서 그나마 또 같은 마음을 품어봅니다.
우리 연로하신 농민들, 네. 농민들, 네.
SRF 정말 2주 동안 아침 밤도 굶으시고 출퇴근 시민들을 만나기 위해서, 호소하기 위해서 광주의 쓰레기는 제발 광주 쓰레기에 버려라 라고 하는 이 애끓는 심정을 토해 주셨던, 오늘 또 나주사랑 우리 우리라고 하는 접두사를 많이 넣으셨더니 우리 백다례 시민 활동가, 예, 정말 사랑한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으로 제가 이렇게 오늘 마무리 엔딩 하겠습니다.
우리 나주, 우리
오늘 가시는 발걸음도 또 4시에 예, 또 예, 드들강에서
네네. 드들강. 거기에 또 골프장을 또 승인해 주려고 또 나주시가
아이고, 이제 그만 좀 하십시오.
지금 거기 살던 저기 뭐야 생물들 다 죽어가고 있는데.
예. 알겠습니다. 예. 꿈속에서도 이거 혹시 꿈, 이런 꿈 꾸시지 않습니까?
요즘 피곤해가지고요.
예, 이제는 바로 떨어지시구나.
누우면 바로 떨어집니다. 진짜 요새 그거 하나 안 좋아요.
예. 알겠습니다.
네.
강주, 뭐, 나주 강주.
축복받은 거죠, 나주 와서.
예, <laughs> 나주 강주 가깝지만 강주 오셨으니까 예, 또 강주 내려가시면서 구경도 한번 하시고요.
<laughs> 네. 예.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